안녕하세요. 월간 간학회 7월호 진행을 맡게 된 인공지능 아나운서입니다. 이번 7월호에서는 C형 간염 완전 정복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좌는 전남대병원 윤재현 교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본 강의는 2025년 개정되어 발간 예정인 대한간학회 C형 간염 진료 가이드라인을 근거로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C형 간염 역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기준 전 세계적으로 약 5천만 명이 HCV에 감염된 것으로 추산되며 이는 전 세계 인구의 약 0.7%에 해당합니다. 국내 C형 간염 항체 양성률은 연령대에 따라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으며 평균 약 0.6%였습니다. 2020년 대한간학회에서 수행한 시범사업에 따르면 HCV RNA 양성자는 전체 검사자의 0.18%였으며 이는 항체 양성자의 24%에 해당하였습니다. 국내 C형 간염 발생률은 10만 명당 평균 11.9명이며 연령대에 따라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C형 간염은 혈행성 전파를 하기 때문에 고위험군으로는 정맥주사 약물 남용자, 혈액투석 환자, 오염된 의료기기에 찔리거나 남성 간 성행위를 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C형 간염 진단은 C형 간염 항체 검사로부터 시작하며 양성인 경우 RNA 검사를 시행하여 검출이 되거나 미검출이라도 C형 간염이 의심되는 경우 3에서 6개월 후 재검하여 양성이라면 C형 간염으로 진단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항체가 음성이지만 현성 간염을 동반한 면역 저하자이거나 과거 C형 간염 완치력이 있으나 재감염 위험도가 높은 경우 RNA를 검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욱이 올해부터 56세에 해당하는 모든 국민은 국가건강검진으로 C형 간염 항체 검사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를 통해 많은 환자가 진단받을 것으로 기대하며 의료진은 진단 방법에 대해 잘 숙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환자에서 C형 간염을 치료해야 할까요? C형 간염 치료의 목표는 C형 간염을 박멸하여 간 경변증 및 간세포암종을 예방하고 추가적인 전염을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 국내 및 전 세계 C형 간염 퇴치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특별한 치료 금기증이 없는 모든 급만성 C형 간염 환자는 모두 치료의 대상입니다. 치료를 시작하기 앞서 C형 간염 치료 중 또는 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요소들에 대해 평가해야 합니다. 투약 중인 약제와 사용할 치료제와의 약제 간 상호작용을 확인하고 간세포암종 및 임신 유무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재감염 위험이 높은 요인을 확인하여 환자에게 교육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 B형 간염, 대사이상 지방간질환, 알코올성 간염 등의 동반 간질환에 대해서 확인하고 C형 간염의 예후 평가를 위해 간섬유화도에 대해 평가해야 합니다.
본 개정 가이드라인에서는 단순화 치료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사용되는 약제들은 유전자형에 무관하게 우수한 치료 성적을 보이기 때문에 이전에 치료받지 않았고 간경변증이 없거나 Child-Pugh A의 대상성 간경변증의 경우 유전자형과 무관하게 바로 약제별 권장 기간 동안 범유전자형 치료제를 투약하는 것입니다. 또한 투약 후 추가 검사 없이 SVR만 평가하는 단순 치료 전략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의할 점은 빨간색 박스의 환자군에는 단순화 전략을 적용하지 않고 환자별 치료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2023년도에 발표된 메타 분석에서는 F3 이상의 섬유화증 또는 간경변증을 동반한 경우에 SVR 도달 이후에 유의미한 간세포암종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하였으며, 국내 다기관 전향 연구에서도 SVR 도달 이후 간경변증이 동반한 경우 간세포암종 위험도가 유의미하게 높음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가이드라인에서는 SVR에 도달한 경우에도 이러한 환자들에서는 간세포암종 감시 및 간경변증 관리가 필요하다고 권고하였습니다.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C형 간염은 국내를 포함한 전 세계에서 유병하며 약물 남용, 오염된 의료기기 노출 등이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진단은 항체 검사와 RNA 검사를 통해 확진하며 치료 전 약물 간 상호작용, 간세포암종 유무, 동반 간질환 등을 평가해야 합니다. 치료력이 없고 대상성 간경변인 경우 유전자형과 무관하게 투약하고 SVR만 확인하는 단순화 치료 전략을 권고합니다. 진행된 섬유화 또는 간경변이 있는 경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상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월간간학회 7월호를 통해 저희 모두가 C형 간염 정복을 향해 조금이라도 나아갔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